아우 추워.
몰디브하기 딱 좋은 날씨. 어우.
아니 무슨 차에서 내리세요?
정말 전용기예요?
예.
안녕하세요.
아니, 아니 뭐 몰디브 아니 무슨 차에서.
아니, 여기 여기가. 아, 안녕하세요.
예.
국가가 어느
아니 승.
아유, 아, 아, 탑승권이요?
탑승권 확인해.
예, 탑승권 이거예요.
아, 네. 여권.
여, 여권 예.
아, 본인도 웃으시면서.
내 손이 안쪽으로
지금 올려드릴까요?
예, 감사합니다. 아, 여기 비즈니스인가 봐요. 여기 짐을 다 챙겨주시네. 저희 뜰게요. 이륙합니다.
기장님이 야, 이거 어떻게 해야 되니? 이게 지금 어 여기 스튜어디스가 계시고 여기 저 기사님이 그냥 기장님 옷을 입고 계시고 여기 기사님이
야, 드디어 사기를 당하죠. 드디어 사기를 당하죠.
그러니까 찜질방 아니면은 그거겠죠.
그지 뭐 찜질방이겠지.
손님 좌석 벨트 착용해 주십시오.
네.
아, 예.
아니, 저 혼자만 이렇게 가요? 진짜?
출발!
어디야, 안녕하세요.
여기 있어.
손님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네?
항상 저희 무한항공을 아껴주시는 여러분께 깊이 감사드리며
그 저기 발냄새
처음 들어왔다, 처음 들어왔다.
이 비행기는 몰디브 리조트까지 가는 무한항공 일이일팔 편입니다.
제거제인데 그걸 왜 들고 그러세요?
목적지인 몰디브 리조트까지의 비행시간은 이륙 후 오십 분으로 예정하고 있습니다.
이륙이요?
손님 여러분께서는 좌석 벨트를 매셨는지 다시 한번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맸습니다.
아니 뒤돌아서 보시면 이게 다 매고 있어요.
좌석 벨트를 매셨는지 다시 한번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벨트 맬 수가 없어요. 가운데 자리는.
또한 기내에서는 안전운항에 영향을 미치는 전자기기의 사용이 금지되어 있습니다.
바랍니다.
아니 비행기에 무슨 저 두루마리 휴지가 있어요. <laughs> 예?
목적지까지 편안한 여행 되시기 바랍니다.
두루마리 휴지. 예, 아유,
감사합니다.
어, 네, 고맙습니다.
예.
지금 그러면 이륙을 한 거예요? 지금까지 쳐서 오십 분이에요?
네, 손님 지금 이륙했습니다.
뭐?
근데 왜 북극까지 오십 분밖에 안 걸려요?
제트기입니다.
귀엽다.
비상구 위치와 비상장비 사용법에 대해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비행기의 비상구는 모두 네 개로 좌우에 각각 있습니다.
아 진짜 이러지 마세요 정말. 이제
무서워요, 이제.
비상시 위에 전등을 켜시고
그만하세요 정말.
저희가 죄송해서 그래요.
아 정말.
비상구를 찾아 내리시면 됩니다.
아 저희들 어떻게 해야 돼요?
모른 척 할 수가 없잖아요.
산소 마스크는 상자 안에
아 신발 냄새 제거제 그거 드시고 뭐 하시는 거예요 지금?
비상시 수동으로 꺼내 쓰시면 됩니다.
아, 정말 있구나.
있네, 진짜 있네.
구명복도 함께 있으며
어 진짜 있어.
구명복도 함께 있으니 비행기가 바다에 내렸을 경우 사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바다는 왜 내려?
아니
서울 시내인데.
아이, 목베개잖아요, 목베개.
목베개잖아요.
아, 너무하시네.
에이.
비행기가 바다에 내렸을 경우 사용하십니다.
이 목베개인데 이게 무슨 바다에 내릴 때 이걸 써요.
이거 불다 죽겠네.
나 그대에게. 야, 이것도 여행도 이게 혼자 기타 치니까 진짜 재미없다. 이런 여행이 다 있냐. 혼자
아, 이거 되게 불편하네.
아니 지금
어?
손님 불편하시면 등받이 뒤로 조금 젖히셔도 됩니다.
우리 이 비행기
아니 그런 그런 불편이 아니라 좀. 아, 이 비행기 아닌 거 아닌데 자꾸 비행기라고 그러시니까 되게 불편해요.
그러니까요. 난 이제 무서워요.
되게 불편하다고요.
왜 억지를 부려요? 아닌 거 아닌데.
바로 옆에 공항 미군이 가고 있는데.
다른 손님들을 위해서 조금만 조용히 해주세요.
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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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
아, 참.
누나 우리 기내식 안 나와요 진짜?
그럼 지금 차가워서 음식을 데우고 있으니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아, 엔진에다가요?
자연광으로?
저희 스튜어디스 분 부를 때는 어떻게 불을, 불을 어떤 걸 키면 돼요? 이거 키면 되나?
네, 띵동 그거 부르시면 됩니다.
띵동.
네, 손님.
아, 죄송합니다. 테스트였습니다.
네.
스튜어디스 분을 부를 때는 어떻게
연습이었습니다. 연습.
연습 연습.
그 우리 노래도 하는 거
산소호흡기는 안전벨 산소 산소호흡기는 비상시에 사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지금 내가
손님 안쪽에 넣어주시기 바랍니다.
저기 저 승무원 승무원 씨.
네.
승무원 씨, 아 승씨야? 형 왜 이렇게 승무원들한테 못해 그래요?
진짜 승무원이 아니잖아요.
혹시 뭐 승무원한테 안 좋은 추억 있어?
안 좋은 추억 있어요?
좋은 추억이 있다고는 할 수 없죠.
잠시 후 식사 준비해드리겠습니다.
예?
기 협소하셔서요?
정말 설마 설마.
아니 뭐 주시면 먹기야 하겠지만은.
어, fish and beef 있는데 어떤 걸로 준비해드릴까요?
죽 있죠. 지금 장염 장염.
어, 손님 정말 죄송합니다. 탑승하시기 이십사 시간 전에 주문해 주셔야지.
주문했었어요.
아, 정말 죄송합니다.
아 죄송할 짓 하지 마세요.
저희는 지금 주문서에.
그러면 저는 no thank you.
네, 식사 안 하시겠습니까?
No thank you 하겠대.
네, 손님 어떤 걸로 드릴까요?
워터는 혹시?
어. 괜찮습니까? 괜찮습니까?
먹던 거 먹던 거 주시는 거예요?
먹던 거 주시는 거예요?
손님 여기 있습니다.
고맙습니다.
손 뻗으면 다 할 때 있는 거야? 손 뻗으면 다 할 때 있는 거야?
아, 맛있다.
하늘에서 먹으니까 더 맛있는 거였죠.
당연하지. 경치 보이고.
야, 미래도시네.
승객 여러분 잠시 후 몰디브 국제공항에 도착하겠습니다.
아, 드디어 오나요?
지금부터 승객 여러분의 안전을 위해 주지와 테이블은 원래 위치로 해주시기 바랍니다.
저 뒤는 북극이야?
아 여기 저 북극 온 거 맞는 거예요? 여기 저 엠비씨 옆에 일산인데?
어.
손님 북극 호텔은 저쪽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십시오. 좋은 여행 되십시오.
거짓말하지 말고요. 다 다른 거예요. 예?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십시오.
예, 감사합니다.
좋은 여행 되십시오.
야, 이걸 하려고 여권을 갖고 오라 그런 거야?
아, 이거 또 뭐야. 아.
어우, 춥네, 여기 진짜.
설치하는 것도 대박이다, 이거.
어우, 추워.
고생이다, 고생이야. 이러고 북극까지 왔네, 불.
어우, 저 이거 뭐야? 야, 이거.
진짜 얼음집 맞네. 뻥이 아니라.
야, 진짜 북극이나 다름없네.
야.
어.
침대, 소파.
침대도, 침대도 얼음이야, 얼음.
얼음이야.
어? 이거 봐. 이거 완전 얼음이야.
어, 차가워.
차가워?
어. 어이, 치즈 걸, 치즈 걸겠는데?
어우. 야, 야, 이거. 어우.
아, 비행 감사합니다. 좋은 비행 감사합니다.
네, 좋은 비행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아, 기사님 감사합니다.
손님 짐 내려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어?
아니, 몰디브 이렇게 한눈에 들어와?
아니 이거 세트네.
해도 해도 정말.
아 이게 진짜 너무하네. 야, 저 북극 저 봐라 저 지금. 어?
그거 이미 갔네?
감사합니다.
야, 저기 지금 무슨 횟집에서 지금 매운탕 끓여 먹는데 저기 지금. 아 정말 답답한.
저희 몰디브 가, 가면 돼요?
야, 저 몰디브.
야, 여기 바로 여기가 몰디브야? 아, 몰디브!
야, 몰디브도 여기네. 이거 좀 먹어도 되나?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따로 없나?
야, 나 이걸로 먹어.
야, 이게 젓가락이야?
이게 되냐, 이게? 아이,
맛있어 봐.
아니, 도대체 이게 무슨 특집이야?
이거 봐, 꽃 얼은 거 봐.
어, 투자 많이 했는데?
야, 이거 꽃 얼린 거 봐봐, 이거 봐. 야, 북극곰 인형도 있고.
아, 우리 또 명수 형 함께 한다, 또.
이거 봐. 야, 북극곰 인형.
콜라 그거다.
야. 어?
우유도 있다!
포토도 있고. 우유 있네. 저 팥빙수 해 먹으라고.
어, 팥빙 먹자.
아, 이거 자꾸 더럽게 쪽쪽 빨았던 거 거기다 담고 그러지 마.
얼굴이 깨끗해지네.
아, 혼자 먹나 그거 더럽게 정말. 에이, 가만히 있어봐.
네, 감사합니다. 즐거운 여행 되십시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야, 따뜻하다 야. 아 이거 참.
오, 우쿨렐레다, 우쿨렐레.
요즘 기타 배우니까. 환영합니다.
뽀뽀하고 싶어.
십소 야자수나무 밑에서 뽀뽀하고 싶소.
우쿨렐레냐. 그대와 뽀뽀하고 싶어.
또.
따뜻하네. 야, 너무 좋. 아, 근데 덥다. 야, 이거.
야, 이거 덥다. 옷 벗어야겠다 야. 아우.
크리스마스처럼 입고 왔는데.
야, 여기 에어컨 있다. 에어컨. 에어컨 켜.
킬게요.
어우, 야, 이게 너무 덥다.
아니? 어, 히터 넣어준다.
어? 야, 이거 또 말하면 나오면 다 녹는데.
야, 이거 어떡해? 히터 꺼줘요!
어.
야, 이거 히터 큰일 났네. 이거 히터 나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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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이거?
어?
열 들어온다.
열 들어오면 안 되는데.
야, 이거 무너져.
꺼져, 이거!
꺼지라고?
아니, 이거 꺼달라고.
아, 이거 어떻게 하려고 그래.
이 집 좀 그래.
떡하고.
나 진짜 많이 가.
어휴.
미, 무슨 가자.
야, 이거 맛, 맛있겠는데, 이거. 어우.
근데 이렇게 먹기만 해도 돼?
야.
형, 우리 그 가위바위보에서 이긴 사람만 먹을까? 게임에서?
아이, 그 재밌냐?
뭐 재밌는 거 좀 하자. 저쪽에서는 지금 방송 빵빵 만들어내고 있을 거라고. 몰디브.
별이 쏟아지는 뽀뽀하고 싶어.
누가 그렇게 불러요? 뽀뽀하고 싶어.
몰디브 옷 벗고 지금.
여기 발리인데, 야! 야, 빨리 좀 빨리 좀 해. 아, 자,
하야, 빨리 와.
아, 자.
아니야, 전, 전 몸에 꽃, 꽃 마사지 할게. 꽃 마사지 할게.
야. 라면도 있는데,
물이 어디 있어?
물 여기 있다.
뭐다 넣으면.
그 끓여갖고 여기다 넣으면 이거 다 녹을 텐데?
그러니까 먹지 말란 얘기지. 아이, 참.
룸서비스 없나?
룸서비스 좀 불러봐.
어, 여기다.
있어?
뭐야?
고맙다.
아,
예, 여보세요?
프론트요?
예?
프론트요.
프론트 아닌데요?
어? 재석이네?
누구세요?
나 준하 형이야.
몰디브까지.
야!
형 끊어!
왜?
국제전화 비싸!
야, 이거 지금, 야, 준하 형이야.
왜? 왜?
왜 가이라? 나 지금 북극이야, 우리.
북극이 아니라 밖에서 보기에는 횟집에서 무슨 매운탕 먹던데.
아, 아니야. 여기 북극이라니까.
뭐가 아니야.
아니라니까. 야, 여기.
여기 그리고 프론트 아니니까 일로 전화하지 마세요. 우리 지금 저 지금 굉장히 바쁘거든요. 미안합니다.
아,
우리 지금 짐 풀어야 돼요.
맛있긴 하다.
아니, 짐 푸는 게 아니라, 우리, 야! 야!
끊었어?
끊었네.
어, 이거 어떻게 히터 어떻게 이거?
어, 따뜻한 바람 계속 나오는데, 이거? 어, 이거 어떡해.
형 프론트에 전화해봐.
아, 나 이거 따뜻한 바람 나오면 이거 어떻게 해, 이거.
네, 여보세요.
거기, 여기 히터 좀 꺼줘요.
예?
이백일 호, 이백일 호.
여기 이백일 호인데요. 히터 좀 꺼달라고요.
이백일 호는 여기 우리는 몇 호인지는 모르겠는데 어쨌든 저 잘못 거신 것 같거든요. 죄송합니다. 우리도 저기 여기 투숙객이에요.
아니, 이백일 호, 아니, 이거 프론트 아니에요?
어, 프론트가 뭐예요?
담당자.
프론트가 끊어요.
<laughs> 프론트 아니에요? 어, 이거 되게 불친절하네?
왜?
그냥 끊어.
아니, 프론트도 아니고 프론트는 뭐야? <laughs>
프론트 많잖아.
프론트라라 프론트라라 프론트라라라라 프론트라라 프론트라라 프론트라라라라.
아, 근데 이거 너무 녹는데 지금?
큰일 났는데? 큰일 났다.
다 녹는데 큰일 났네, 이거 봐, 이거.
아, 시래기 좀 꺼주지 이거?
이게 시래기가 아니고 히터라니까, 히터?
그러니까
예민해, 예민해.
아우. 해가 너무 뜨거워.
알러지 같은 내 사랑.
모자 좀 써야겠어. 형, 전화 왔어요, 전화, 전화.
젖석거리게 젖, 어?
전화, 전화. 전화.
아이. 네, 여보세요?
어, 후원투죠?
프론트 아니라니까. 아니, 아니라니까 왜 이렇게 자꾸 여기가 프론트냐요, 아저씨.
아니, 그러면 혹시 그쪽에서 뭘 건드려가지고 그랬나 본데 여기 자꾸 시, 이거 저희 실외기가 돌아가가지고 여기가 얼음이 녹는다고요.
예? 뭘 도, 예?
히터 좀 꺼달라 그래.
얼음이 녹아요, 우리 호텔이.
아, 그게 아니라 저희 여기 너무 더워가지고 여기 실외기가 없으면 안 돼요. 이게 실외기가 없으면 에어컨이 안 나오죠.
아니, 거기 에어컨을 키지 않고 실외기가 돌아가나 봐요.
아, 이게 시래기요?
아니, 에어컨이 안 나오죠.
호텔이 녹아요.
예? 어.
아, 나 진짜 이 사람.
아니, 그럼 우리는 여기서 쪄 죽습니까?
아이씨, 거기 거기가 몰디브 아니에요?
선생님!
거기서 거기가 따뜻하고 저기 뭐야?
아니, 선생님, 어디서 전화, 뭐라고요?
에어컨을 돌리니까 여기 시래기 때문에 얼음이 다 녹잖아. 멍청아!
<laughs> 야, 너 좀 받아봐. 아, 이 아저씨들, 잠깐만요.
이 사람들 말이 안 통해.
너, 야, 너, 야, 메뚜가, 니, 야, 너, 너, 야, 꼬마는 빠져.
여보세요?
야, 아, 어, 얼음 바꿔봐.
왜요?
아,
야, 아, 어, 얼음 바꿔봐.
이 와중에 라면 끓이냐,
얼음 바꿔봐.
아.
니네가 거기서 실에 에어컨을 트니까 여기서 실외기 때문에 얼음이 녹는 거 아니야?
준하 형.
아저씨, 아. 여기는 너무 더워서요.
그러니까!
쪄 죽는다고요.
야, 먹고는 살아야지 그래도.
자, 죽어! 멍청아, 끄라.
야, 잠깐 뭐라 그러냐?
자기 시래기 때문에 뭐 어쩌고저쩌고.
Oh, jumping, jumping, jumping now. Jumping, jumping, jumping now.
아, 아, 왜 이렇게 신났어?
Jumping now. Woo!
안 더워요?
Jump, jump. 한승연, 한승연. 니콜, 니콜.
아, 시끄러워요. 저 쉬어요.
규리, 규리.
홍철아, 어허. 에어컨 조금만 더 틀어.
야, 지금 최고야.
후! 진짜?
어, 제일, 제일 지금 온도 낮게 놓은 거야. 아, 근데 진짜 자꾸, 아, 형, 그거 키면 녹지.
라면 먹어야지.
그럼 여기 얼음인데 그 김 때문에 녹잖아, 열 때문에. 맛있겠다.
야, 야, 이것도, 야, 이것도 이제 그만해야 되겠다, 라면도.
야, 이거.
형, 야, 벽 줘봐, 벽. 다 녹았어, 지금.
저거 녹네, 큰일 났네, 이거. 야, 그거 안 먹을 거야?
아니, 먹긴 먹어야 되는데, 아.
야, 물 떨어져.
외쳐. 아, 잠깐만. 잠깐만.
형, 이치지 전화해야 되는데요?
저 전화. 여보세요?
예!
여기 이 층에서 저 이게 저 집에 물이 새는데요. 그 조금 밑에 좀 그 물 좀
예.
아, 추워.
조심 좀 해주세요.
아니, 저희가 물을 새게 하려고 그러는 게 아니라 이게 저절로 녹아서 내려가는 거예요.
아니, 그게 아니라 이게 저 공동생활을 하게 되면은 이런 거 저 저 미리미리 수리하시고 다 하셔야 되잖아요.
저기요, 그쪽에서, 그쪽에서 저기 따뜻한 걸 하니까 여기서 이제 저 온풍기가 돌아가지고 이게 지금
예. 아유, 저희
에어컨.
물이 새는 거예요.
시래기하고 저희 시래기하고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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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쪽에 에어컨을 트니까.
그쪽에서 에어컨을 켜지 마요, 그러니까.
그게 저기 선생님, 저 여기는 지금 실내 온도가 사십 도 가까이 되는데 아니
에어컨 좀 끄라 그래.
저기 에어컨 끄세요.
에어컨을 어떻게 꺼요? 여기 지금 저희 죽는다니까요. 이 물 좀 거기서 잘 좀 막아서
아이고, 그게
그러니까 에어컨을 끄면
어떻게 좀 해주세요. 조치 취해주세요.
에어컨을
여기요,
시래기 안
끄라고.
공통된 의견.
돈다니까.
이 사람 이 얘기하고 있는데 끊고.
냐, 냐, 냐.
아, 답이 안 나오는 젊은이구만. 아, 끊었어.
야!
아, 야, 전화 좀, 전화 좀 받아봐.
여보세요?
예.
사장 바꿔.
제가 사장인데요.
사장아.
사장아?
여, 여기 지금 에어컨을 트는 바람에 실외기 때문에 여기 얼음 저 호텔 녹아요. 그러니까 빨리 저.
아니 거기가 녹는 건
야, 야!
지금 우리 침대도 없어질 판이야 지금.
너
너 잘하는 거야.
아, 그러니까.
너 자꾸 그러면 우리 전쟁이야. 우리 막 틀 거야. 여기 다 녹이, 녹여버릴 거야.
이런 식으로 하면 거기 싹 녹여버립니다.
어?
여러분 누가 만들 거예요.
그래 그래. 어, 물바다 만들어버릴 거야. 보자. 다 녹여.
다 녹여.
녹여. 녹여. 녹여. 전쟁이야.
히터 켜! 히터 켜!
그럼 안 되지.
히터 켜! 전쟁 히터 켜!
야, 그럼 안 되지.
녹여!
아, 아, 아.
어, 전쟁 선언하는데?
어?
뭐라 그러는데?
아니 뭐 이런 식으로 가면 자기네들 다 녹여갖고 그냥 다 여기 밀어버리겠다고.
아니 어딜 녹여 지금?
가방 다 젖었네.
아니 이거 의자도 이거 짜게지겠어 이제 앉으면. 뭘?
야, 뭐야, 뭔 소리야? 야, 이거 왜?
여기 얼음 물 샌다 옆에.
야, 야, 큰일 났다 이거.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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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야, 우리 야 죽는 거 아니야 이거?
그래?
아, 물 샌다 이거 진짜로 많이 봐. 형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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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야, 한순간이야.
아 지금 뭐, 뭐 지금 라면이 들어가 형 지금 지금 물 새는데?
야. 야, 지금 위험한 상황은 좀 배를 든든하게 해놓고 위기를 극복해야지.
야,
아, 어.
진짜 물 샌대.
아, 차가워. 야, 지금 저기 먹고 있을 때가 아닌 것 같아. 응? 응?
야, 이리 뭐 먹어.
그래. 형.
형돈아.
우리 움직이니까. 아. 응?
야, 너 저 심심한데.
야, 형돈아.
만화책 해봐라.
라, 라면 국물 좀 먹어.
원샷해 원샷. 야 진짜.
야, 형돈아.
아, 예, 예.
맛있지? 어우, 점점 냉국이 되냐?
Since November last year, a cycle of uh,
Without
without
man. 야, 이제 제대로 한번 놀아본다.
어.
야! 짱.
어, 아, 짠해. 얼굴 크면 다야, 턱 길면 다야. <laughs> 왜, 왜 봐, 왜 봐.
아니 그런 가사가 있어요?
있어.
노래?
요번에 나왔다니까.
가요예요?
그래. Hi.
왜? 아, 힘들어.
미쳐 미쳐 빠져 빠져.
아, 작년. 아, 야.
속까지
요거 해갖고 어, 옷 벗기 하자.
옷 벗기? 상의 다 벗기야?
오케이.
사, 내, 내복 하나 입어야지.
이렇게.
아.
어?
어?
으, 으.
뭔 소리야 이거?
어?
어! 형! 물 샌다!
자꾸 녹아.
이거 얼음 녹는 거 아니야 이거?
어, 이거 봐.
아, 똑같은 걸로.
어, 아,
아이고. 형! 물 세요, 물!
뭐? 뭔 소리야?
전화 어, 여기도 여기도.
저 또 위에서 물 붓고 있는 거 아니야? 어, 어, 어.
어떻게 우리 이거 물건들 어떻게?
야, 이거 뭘로 막아봐봐. 어, 어. 아, 차가워! 아우, 차가워!
에이, 뭐야, 놀러 왔는데. 야, 다 올려, 다 올려, 다 올려.
야, 이거 다 올려, 침.
어, 근데 형 물 너무 많이 새는데?
오.
어? 형 이거 얼음 다 녹고 있다니까?
아이, 뭐야.
아이씨.
아이, 왜 이러시는 거야? 아이, 왜 이러시는 거야, 윗집?
아, 잠깐만.
여보세요?
어?
아, 진짜 귀찮아. 아,
아 왜요?
여보세요?
예. 맛있죠?
저, 저 죄송한데요. 자꾸 위에서 저 밑에 여보세요? 여보세요?
예, 벗어, 벗어.
자꾸 이러시면 저 밑에서 우리 가만 안 있습니다.
가만 안 있으면 어떡하실 거예요? 전쟁할 거예요?
아, 진짜 한번 뜨거운 맛 한번 보실래요, 정말? 예?
진짜 한번 얼음맛 한번 볼래요, 진짜?
이 친구들 진짜 장난 아니구만.
이 사람들
아니, 서로 놀 때 예의를 지켜서 서로
제가 아까 그 얘기했잖아요. 에어컨 끄라고 얘기했잖아요. 아까 에어컨.
마지막 경고예요. 그런 줄 아세요? 끊어요.
이 사람들 경고하는데 우리한테?
뭐라고?
마지막 경고래.
웃기시네. 그 에어컨 끄라 그래.
영화 나비 효과를 보여준다는데요?
아, 진짜?
어, 나비 나왔다, 나비.
룰이잖아요, 룰.
나비 나왔어, 나비.
아무도 없는데?
뭐야, 길이잖아.
우리 저 여기 있으면 돼요, 그냥? 쉬어요?
이게 나비 효과야?
나비 효과. 여기에서 입냄새를 입만 벌려도 지구 반대편에서는
야, 제가 무슨 나비 효과야?
밥 좀 먹어야겠다.
아니, 좀 뭐냐 근데?
야, 무슨 영화가 이렇게 재밌냐?
기력 영향을 저희가 보고 있으면 되는 거예요?
그렇다네. 그냥 보라는데 편하게 영화 보시라는데? 이게 무슨 나비 효과야?
우리 집은 과일 되게 많은데.
어? 탄소 경보?
탄소 경보?
탄소 경보가 뭐예요?
탄소가 발생한다고.
어? 열풍이 불 들어왔어 지금.
근데 대부분 저렇게 하지 않아?
응.
길이는 에너지 절약 캠페인 하는 건가?
아, 이거 왜 이렇게 지금 높냐, 자꾸.
야, 무너지겠냐. 아유.
에이!
에이!
아, 이분들 정말.
여보세요.
아, 이거 위에 좀 어떻게 해봐요.
뭘 어떻게 이 양반아, 당신들 때문에 이렇게 된 건데.
아, 이 양반이 아니라 지금 물이 막 이렇게 질질 흐르잖아요, 지금.
몰라, 이 양반아, 다 같이 죽는 거야.
아, 구멍이잖아.
무슨 소리야.
어, 더워. 아, 더워. 아, 여기 더워.
아, 이 양반이가 아니라. 아, 거기 장난하지 말고 그걸 빨리 밑에
이게 에어컨을 좀 끄라 그래요, 형.
그러니까, 그러니까 당신네들이 에어컨을 너무 세게 트니까 여기가 다 녹는 거 아니야, 지금.
막으라고요. 아니, 무슨, 아니, 아까부터 진짜 너무하시네, 정말, 진짜.
형, 우리가 지금 호텔 난리 났다고, 여기 물.
같이 끝장내, 같이 끝장내, 끊어!
새잖아.
<laughs> 나 참.
어? 아, 쉴 수가 없네.
아니,
여기 봐, 지금 물 새고 난리야, 형.
물새 이거 큰일 났네 이거.
아, 난 어떻게 오는 데마다 이러냐?
아, 진짜 형돈이랑 있으면 집이 다 물이 새나 봐. 아, 정말.
아, 이거 뭐 어떻게 된 거야, 이거.
밑집은 뭐래요?
같이 죽재.
괜찮아. 아니, 그러면 우리 협상을 하죠. 저희가 에어컨 끌 테니까 이거 좀 막아달라고 그러면.
그래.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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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아, 나 이게.
아, 너무 들어하시네.
여보세요?
야, 야.
예.
우리 에어컨 끌 테니까 물 좀 못 새게 좀 하세요.
예.
거기 좀 막으시라고요.
빨리 꺼봐요. 일단 그거 꺼봐요. 여기 안 돌아가게.
아, 그러니까 자꾸 이렇게 물을 흘러보내면 어떻게 여기 물 아깝게.
우리가 물을 흘려보낸 게 아니라 그쪽에서 에어컨을 켜갖고 이게 한, 이게 돌아가지고 물이 녹- 얼음이 녹아가지고 물이 내려간 거라고요.
아, 저기 선생님, 저 딴 얘기 할 거 없고 우리 에어컨 끌 테니까 에어컨 좀 꺼, 꺼.
에어컨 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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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껐어.
에어컨 끌 테니까 그 저기 물 거기 막아요.
자, 끕니다. 오케이.
장난하지 말고.
알았어요.
예.
자기네들 에어컨 끄네. 이제 드디어 승복하는구만.
어, 멈췄다.
어, 멈췄다.
어, 깜짝이야.
형, 멈췄어, 멈췄어.
팬 멈췄어.
어, 야.